아, 오늘 함께 읽은 우리 사사기 오 장의 말씀 보니까 서도에도 나와 있듯이 뭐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뭐 드보라가 노래한 내용이다라고 해도 뭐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어, 성경에 보면 그 여자가 노래하는 경우가 몇 경우가 나오지 않습니까? 모리, 모세의 어, 누나 미리암의 노래가 나오고 또 한나의 노래, 어, 또 마리아의 노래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드보라의 노래, 바락의 노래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미리암의 노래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에 그 노래를 한 겁니까? 바로가, 아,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 이제 다 수장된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였고요. 또 한나도 자식이 없다가 사무엘을 낳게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노래죠. 뭐 그 뒤에 세 아들과 두 딸을 낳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나오죠. 또 마리아도 자기, 자기처럼 낮고 낮은, 어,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게 됨을 찬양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노래가 다 어떤 노래예요? 기쁨의 노래, 환희의 노래, 승리의 노래, 축복의 노래, 뭐 그런 노래라는 거죠. 어, 이 말씀처럼 오늘 드보라도 어, 승리의 노래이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이긴 그 승리의 노래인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요, 이런 승리의 노래가 넘쳐났으면 어, 좋겠어요. 아니, 그러길 축복합니다. 싸움에서도 승리하고, 음, 이유 없이 나를 힘들게 하고 못되게 구는 사람들이 사라지게 되고, 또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므로 우리의 입에서 이 드보라의 노래처럼 또 미리암의 노래처럼 한나의 노래처럼 어, 그리고 어, 저 마리아의 노래처럼 우리에게도요 늘 승리의 노래, 기쁨의 노래, 또 축복의 노래가 넘쳐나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정말 그런 일들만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을 이렇게 일을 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세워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일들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드보라의 노래를 설명드리면요, 뭐 예나 지금이나 또 뭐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무엇이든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어, 오늘 이 드보라의 노래, 바락의 노래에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와요. 뭐 이 절의 마지막 또 마지막 부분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리고 삼 절의 마지막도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자신이 겪고, 어, 있던 또 겪었던 일들을 말한다는 거죠. 육 절이 그 설명인데, 뭐 당시에 블레셋 쪽과 그 야빈의 압제가 극심해서 뭐 오늘 그 말씀을 잠깐 설명해 드린다면 상거래도 없었다는 거예요. 거래도 할 수 없고 법질서도 없었고 길에서는 뭐 약탈의 행위가 뭐 빈번히 일어났고, 그래서 소로로 다닌다는 얘기가 그 얘기거든요. 음, 큰 길로 다닐 수 없다는 거예요. 숨어서 다녀야 했다는 거죠. 왜요? 블레셋 쪽, 그다음에 야빈의 압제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힘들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백성들에게 평안이 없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내용이고, 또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드보라를 부르신 거고, 또 드보라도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났다. 이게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무슨 말씀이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음, 이 고린도전서의 내용도요, 결국은 무슨 내용이냐면 우상숭배, 또 음행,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에 대한 이야기, 그 앞부분을 보면 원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그런 시험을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안 하면 좋겠지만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시험들이 당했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시험밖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내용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뭐 이 고통이 왜 온 겁니까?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은 거잖아요. 나만 바라봐라 했는데 그러지 않은 거잖아요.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고, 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행해서 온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그 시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게 한다고요? 아니면 이길, 이기지 못하게 한다고요? 이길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때도 드보라와 바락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이 시험 당할 즈음에 당하고 있죠. 어, 이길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내용이라는 거죠. 음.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의 시험, 뭐 테스트라고 하기도 하고, 뭐 사단으로 오는, 사단으로부터 오는 건 유혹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시험이요, 사단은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지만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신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시험에 붙으라고요. 어, 합격하라고요. 어, 그때 어려울 때 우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이 있을 때, 오늘 뭐 금요 심야 예배도 고난당할 때 이런 말씀을 어, 어, 말씀을 나눌 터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요, 이결, 이길 수 있는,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이 싸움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느 한 지파만의 싸움이 아니잖아요. 음? 근데 몇 지파는요, 강 건너 불구경하듯 지켜만 봤다는 거예요. 어, 나중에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뭐 르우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지파들이 나열이 되고 여선지자 드보라의 입을 통해서 창피를 당하는 거예요. 니들 뭐 이렇게 놀고 있냐? 어, 왜 가만히만 있느냐? 너희 지파들은 아무것도 안 했느냐? 음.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지 않습니까? 어, 조금 전에도 고린도전서 말씀드렸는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이 사실을 알면서도 다른 지체의 고통을 보고도 알고도 가만히 있는다면 우리는요, 드보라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 명령을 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 질, 질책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혼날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성도의 아픔을 함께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될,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드보라도 얼마나 어, 모르겠어요. 그 마음이 성, 물론 성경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라고 하니까 어, 얼마나 어, 마음이 아팠으면, 아니 마, 기분이 나빴으면 어, 너희들은 왜 가만히 있었냐? 우리가 이렇게 싸울 때 이 노래로까지 만들어서 어, 기록을 해놨잖아요. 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거잖아요. 너희는 한 지체다. 어, 그런데 우리가 그 지체의 아픔을 보고도 모른 척 한다거나 외면한다거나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수 있다는 거죠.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음. 그리고요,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내가 일하길 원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길 원했는데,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길 원했는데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어. 내가 해야 될 일이었는데, 어, 뭐 좀 더 우리에게 뭐 그 좀 편하게 좋게 얘기한다면 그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건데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신다는 거. 음, 뭐 그때야 모르겠지만 나중에 얼마나 후회를 하겠어요. 어. 그러나 땅을 치고 후회한들 이미 지나간 일이니 그게 내 것이 될 수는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우리 눈에 보일 때, 또 우리 마음에 어, 감동을 주실 때 어, 오늘 말씀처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지파들처럼 어, 돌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나서서 아, 나에게 맡기신 거구나, 음, 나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요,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음, 그래서 드보라의 노래 가운데 높여졌던 이름처럼 음, 우리의 이름도 높여지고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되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음, 저는 이 마지막 말씀, 어제도 그랬지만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이 마지막 말씀이요, 어, 우리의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주를 사랑하는 우리의 이름, 음, 주를 사랑하는 누구누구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어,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요, 사랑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사랑이 가장 먼저는 누구를 향한 사랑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어, 그리고 거기에 멈추지 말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이웃을 향한 사랑까지도 연결되어지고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고 또 우리가 쓰임받기도 쓰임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기회들을 주실 때마다 아멘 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눈이 하나님이 보는 곳, 하나님이 향한 곳을 함께 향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힘 주시고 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어, 용기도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